손목 세우고. 신음소리가 독특하시네요, 근데.
아, 맛있다.
맛있다로 왜 하신 거예요, 진짜?
이래야 맛있어지니까.
선생님은 맛을 평가할 자격이 없어요.
아, 그러면 아, 끄덕끄덕하고.
조용히 끄덕끄덕 정도만 하셔야 돼요, 선생님.
안녕하세요, 오존입니다. 오늘 훈수받습니다. 무슨 편인지 대충 감이 오시죠? 예, 헬스장 예절에 대해서 배워보려 왔습니다. 사실 제가 헬스장을 많이 안 가봤습니다. 한두 번 정도밖에 안 가본 것 같아요. 예. 저는 운동을 주로 복싱장에서 합니다. 그 스미스 머신이 하나 있거든요. 그걸로 모든 운동을 해결하곤 하는데
3대 몇이세요?
측정해 본 적은 없어요. 그래서 약간 그거 있죠. 진짜 센 사람들은 전투력 측정 불가 나오는 거. 약간 저는 약간 그런 느낌? 인자강 스타일? 겸손하게 300 언저리 나오지 않을까?
근자감은 이제 그만 헬스장 예절 배우러 가봅시다.
누굴까 근데? 제이짐! 이니셜 J를 쓰는 분인가? 근데 아는 사람 중에 J 없는데? 아, 누굴까? 안녕하십니까? 아, 오늘 선생님이십니까?
아이고, 안녕하세요, 선생님. 아이고, 아유, 선생님 안녕하십니까? 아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와우 친구들, 빡빡이 아저씨야. 피지컬 갤러리 주인장 김계란 씨가 헬스장 훈수를 두러 왔습니다.
근데 김계란님 본인 맞으세요?
<laughs> 아, 근데 이게 재밌는 게 이거를 다른 사람한테 씌워보면 얼굴형이 그냥 확연히 달라져요.
어떻게 검증해야 돼요? 그래요?
이게 제 고유의 두상, 인천공항 지문처럼 이제 저는 두상으로 이제 저를 이제 그 신분증 역할을 하는 거거든요.
네네네. 아, 와, 다리만 해. 종아리만 해, 전완근이.
헬스는 처음이세요?
헬스는 사실 많이 안 해봤어요. 그 체육관에서 좀 하긴 하는데 본격적으로 헬스장에서 해본 적은 없습니다.
신발 안 들고 오셨구나.
아, 있어요.
아, 들고 오셨구나.
아, 예, 실례.
아, 예절이 되어 있으시네.
바로 신을까요? 그래요?
네. 밖에서 신던 신발을 일단은 바로 신고 들어오지 않으셨잖아요.
아, 그렇죠.
그렇죠. 왜냐면 밖에 모래랑 사실 뭐 똥을 밟았을 수도, 은행을 밟았을 수도 있죠.
그렇지. 그렇죠.
그렇죠. 아, 근데 웨이트 해야 되는데 런닝화를 신고 왔네요.
어? 안 돼요?
웨이트 트레이닝에 좀 적합한 신발이 어떤 거 있을지도 한번 말씀드릴까요? 사실 저는 그냥 적합하진 않아요. 저도 에어포스긴 한데
이거는 근데 헬스에 적합한 게 아니에요. 왜?
약간 쿠션이 들어가 있잖아요. 완전 플랫한 게 웨이트 하기엔 좋아요.
아, 그래서 반스 많이 신는구나, 사람들.
아, 그치.
예, 아, 반스.
오, 맞아요, 맞아요. 일단은 예, 탈의실이니까 탈의실부터 가시죠.
네.
일단 옷 갈아입고 오시죠.
아, 예.
예.
헬스장 예절을 배우기 위해 옷을 갈아입으러 들어간 오존 씨.
오늘 어떨 것 같으세요?
일단은 약간의 주의력 결핍이 좀 있어요. 지금 이 상황에 집중을 못 하고 있어요, 지금. 예, 집중을 못 하고 있어요. 나오시면 일단은 아!
I'm back. 왔습니다. 잠깐만, 완벽한 게 아니에요. 저는 여기다가 이걸 넣어줘야 돼요.
왜?
왜냐면 나쁘지 않잖아요. 그리고 딱 이 나온 무릎.
아, 근데 저는 운동은 사실 자고로 그쵸.
네. 제가 이거
주의력 결핍이 있었다고 제가 말했죠. 이거를 잘 파악한 다음에 같이 티칭을 해야 됩니다.
아디다스한테 할 말 있어요.
아디다스.
헬스장 훈수보다 금쪽이 행동 교정이 더 시급한 것 같은데요.
네네네.
그 런닝화.
네.
근데 여기는 탈의실에 뭐 따로 옷 같은 게 없던데 이게 다 주는 게 아닌가 봐요.
아, 헬스장 기본 옷.
네.
아니, 헬스장 기본 옷이 있는 곳도 있고 근데 없는 곳도 있긴 해요.
근데 그거를 솔직히 저는 약간 전투력이 떨어져 보여서 선호하는 편은 아니거든요.
아, 남들의 시선을 꽤나 많이 신경 쓰시네요.
많이 신경 쓰죠.
아, 근데 오존님은 사실 어떻게 보면 최하위 개체.
네.
가장 먹이사슬의 가장 아래 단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가젤.
<laughs>
가젤이면 결국에는 오존님이 헬스장에서 살아남는 법에 대해서 가르치는 거예요, 지금. 여기 지금 하이에나와 호랑이와 사자가 다닌다고 생각하고 어떻게 하면 내가 눈에 띄지 않고 조용히 내 목적을 이루고 갈 수 있을까?
헬스장의 약육강식에 대해 제대로 깨우친 오존 씨.
그러면 완전 그 예의를 갖춘 복장이란 어떻게 돼요? 저 같은 경우에는. 저 예전에 그런 적도 있었어요.
네.
군인분들 많은 헬스장에 언더아머를 딱 입고 갔어요. 근데 막 수근수근 하는 거예요.
네네.
그래서 보니까 제가 몇이나 보자 약간 이런 식으로 저를 보더라고요. 국룰이 뭐 언더아머는 3대 몇 이하 금지 이런 것도 뭐 있고 알고 있는데.
3대, 그쵸. 그때 3대 500이었나? 그쵸.
와, 그럼 엄청 잘해야 되네.
아, 근데 저는 그냥 자기 운동하는데 불편하지만 않으면 괜찮다고 생각해요. 사실 남들의 시선을 굳이 신경 쓰지 않으셨으면 좋겠어. 그래서 저는 뭐 이 복장도 나쁘지 않다. 예, 나쁘지 않다. 아니, 뭐 찬 거예요?
마이크.
아, 마이크.
마이크, 마이크.
아, 괜찮죠?
계란 씨, 벌써 포기한 거 아니죠?
네, 좋습니다.
오존 씨의 집중력이 더 떨어지기 전에
여기로 오시죠.
인바디 미.
인바디부터 재볼까요?
네.
나이가 어떻게 되세요?
비밀인데 32이요.
자, 키가 어떻게 되시죠?
이것도 비밀인데 171이요.
나무위키에 나오지 않나요, 근데?
안 나와요.
아, 안 나와요?
사람들이 관심이 없어요, 저한테.
<laughs> 너무 자존감이 떨어져 있는 거 아니에요, 그럼?
아니야. 오케이, 오케이. 됐나요, 지금?
네.
약간 긴장된다. 오!
올라갑니다.
말하면 안 돼요? 말하면 안 돼요?
일단 최대한 말하지 않을게요. 야, 근데 골격근량 속도가 굉장히 빠릅니다. 저 인바디가 이렇게 빨리 측정되는 거 처음 봐. 우와, 나 이렇게 빨리 측정되는 거 처음 봐. 원래는 보통 한 1, 2분 전 굽고 이제 측정이 완료되는데 아니 거의 15초 만에 끝났어.
아, 그래요? 어? 이게 좋은 건가?
아, 몸에 뭐가 많이 없기 때문에 이렇게 빨리 측정된 거 아닐까요? 아니 진짜로. 아니, 선생님 여기로 앉으실게요.
<laughs> 만천하에 이제 공개가 되는 거네.
과연 오존 씨의 몸은 어떤 상태일까요?
이 정도면 운동 얼마나 한 수준이에요?
복싱을 막 열심히는 안 하시나 보네요.
아니요, 아니요. 술을 좀 많이 먹었어요.
사실 저는 오존님 딱 맨 처음 실물로 뵙자마자 든 생각이 약간 멸치라고 하죠, 보통.
네. 근육형 멸치. 근육형 멸치.
근육형 멸치일 줄 알았어요. 근데 근육량보다도 체지방률이 생각보다 높아요.
오, 그래요?
체중, 골격근량, 체지방량 여기 있잖아요. 여기를 그냥 이 그래프를 선을 쭉 이어보면 약간의 C자 형태 되잖아요.
3대, 3대. 그렇죠.
그러면은 뭐 안 좋다. 근데 역시자에 가까울수록 우리가 흔히 생각하는 체성분이 좋은 몸이 된다.
저는 사실은 이거 처음 재봤고 제 몸을 판단하는 척도가 그냥 화장실에서 샤워하려고 서서 오늘은 조금 가슴 잘 먹었네 하면서 그 정도거든요.
근데 이거에 대한 질문이 엄청 많거든요, 사실. 체성분 검사는 근데 제가 생각했을 때는 변인 요소가 너무 많아요.
네. 네네.
너무 상황마다 다르고 날마다 다르고 뭘 먹었냐에 따라 다르고 수분량에 따라 다르고 너무 사실 이게 바뀌는 게 너무 많아서 참고치로 활용을 해야 되는 거고 눈바디를 적극적으로 활용을 해라.
아. 어?
기준을 삼는 것도 좋고.
오케이, 오케이. 좋습니다.
오존님은 그러면 되고 싶은 몸이 있으세요?
옷발 잘 받는 마른 근육 스타일.
누구? 예를 들어서.
이소룡 스타일.
이소리요.
네.
<laughs>
딱 마른 느낌인데 까보면 오씨 어마어마한데?
누구요?
이소룡 씨.
<laughs> 일편단심이네요.
<laughs> 예, 약간 저는 좀 큰 놈이 좀 안 어울리긴 해요. 제가 머릿속으로 그려봤을 때. 그래서 가끔 운동하고 단백질 쉐이크 일부러 안 먹어요. 너무 커질까 봐. 아, 오늘 너무 많이 먹었다. 이래갖고 그날은 단백질 쉐이크 스킵.
헬스장 가서 하면 안 되는 말 중에 하나를 방금 하셨어요, 선생님. 나는 몸이 너무 커질까 봐, 난 근육이 너무 커질까 봐 걱정이다라는 말은 광역 비틱이에요, 진짜.
아, 네. 네. <laughs>
쓸데없는 고민은 그만하고 운동 예절 배워보러 갈까요?
측정하기 위해서 3대 측정을 해도 되나요?
아, 저 처음 해봐요.
3대 측정 해보셨어요?
해본 적은 있는데 측정은 안 해봤어요.
여기서 잠깐 3대 측정이란 파워리프팅 종목인 스쿼트, 벤치프레스, 데드리프트의 각각 최대 무게를 합한 수치인데요. 성인 남성의 경우 200 초중반대 정도가 평균입니다. 자, 이제 오존 씨 3대 몇 치는지 한번 볼까요?
와, 벌써 무서운데? 맨발이 나을까요?
맨발로 하시죠. 안전을 위해서 맨발로 하려고 이제.
앉아, 아, 좋아요.
양말도 벗어주세요.
아, 네네네. 알겠습니다.
가장 먼저 스쿼트부터 해봅니다.
Here we go. 자,
이거 사실상 빵키로죠, 그러면?
아, 이게 왜 빵키로예요, 선생님? 이거 그럼 무게를 그러면 누가 들어줘요, 선생님? 선생님, 조생님이 들어주세요?
아니, 그냥 몸무게 빼고 친다는 사람도 있으니까.
예? 봉무게를 왜 빼요?
아, 오케이.
봉무게는 엄연히 무게예요, 선생님.
알겠습니다.
봉은 몇 킬로예요? 가장 기본적인 헬스장 산수예요. 네.
10kg.
20킬로입니다.
20kg, 오케이.
바벨마다 무게가 다 다르긴 해요, 사실.
아, 그래요?
이제 올림픽 바 기준으로 20kg가 표본이고, 저는 그래서 헬스장 갈 때마다 가끔 애매한 봉이 있으면 실제로 체중계 올려보긴 해요.
네.
그럼 막 18점 몇 막 이렇게 나올 때가 있어. 그러면 사실 그것까지 계산해서 무게를 살짝 추가하긴 해요.
아, 엄청 예민하게 하시는구나, 무게를.
저는 좀 예민해요.
Let's go, let's go, let's go.
우선 빵키로 아니고 20kg인 봉부터 들어보겠습니다.
이 상태에서 등을 살짝 조아주실게요. 날개뼈를 쪼아주고 살짝, 그리고 날개뼈, 그쵸, 이게 딱딱한 뼈 있는데 여기 바로 위쪽에다 딱 올려놓는다는 느낌으로 승모근 쪽에다 살짝 하고 뒤로 하나 둘 척추를 너무 일자로 세울 필요는 없어요.
말랑말랑하게.
살짝 숙여줘도 돼요, 앞으로.
아, 앞쪽으로?
여기서 가장 기준이 될 거는 내 발바닥에 이 전체가 바닥에 딱 잘 붙어 있는가.
아.
무게중심이. 이 기준으로 내 상체 위치를 이렇게 숙여도 되고 세워도 됩니다.
아. 네.
이해하셨죠? 이 상태에서 스쿼트.
네. 저!
활짝 열어주면서 조금 더 앉아야 돼요. 조금 더, 조금 더 앉아요. 딱 여기까지 앉을 거예요.
아. 와, 엄청 앉아야 되네요.
오케이, 그만 내려놓을게요.
오케이.
Good. 무게 천천히 올라갈게요.
네. 그러면 점점 힘 빠져서 무게를 결국에는 못 드는 거 아니에요? 한 번에 그냥 100을 쳐버리면 안 돼요? 측정한다고?
아, 근데 이게 몸도 그 무게감에 그 신경계가 적응하면서 천천히 올라가야 더 많이 들 수 있을 거예요.
네. 오히려 더 많이 드는구나.
네, 오히려 더 많이 들 수 있을 거예요.
아, 오케이. 몇?
10kg 올라갈게요.
10kg 꽂아요? 10kg.
오전에 제가 할게요. 3대 측정을 할 때는 측정하는 사람은 아무것도 하지 않아도 돼요.
네.
특혜예요. 이게 3대 측정 예절이에요. 헬스하는 사람들의 수능 같은 거예요, 이건.
와, 긴장된다.
네.
그렇게 말씀하시니까.
그쵸.
승급전이네요. 승급전.
네, 승급 맞아요. 승급전이에요, 선생님, 진짜.
와.
과연 가젤은 포식자로 승급할 수 있을까요?
Go!
잘 해야지. 잘 해야지.
호흡 들어마셔서 가득 단단하게 뒤로 하나 둘 단단하게 스쿼트! 고관절 활짝 열면서 좀 더 깊게 더 더 더 더 더 밀어! 이지! 아, 오전에 좋아요.
Let's go, let's go.
Let's go, let's go.
아, 좋습니다.
세다, 세.
아, 계란님, 근데 트레이너는 옆에서 소리 질러도 돼요?
네? 스쿼트! 아, 오전에 좋아요. 아, 사실 너무 시끄러우면 또 좋진 않죠.
귀 한쪽이 멀 뻔했거든요.
아, 그래요?
그리고 약간 이 감독님이 자꾸 눈에 신경 쓰여가지고 나는 지금 이거랑 싸우고 있는데 자꾸 여기서.
힘드니까 별게 다 신경 쓰이는 가젤.
그쵸, 바로 신경 쓰이잖아요.
네.
자, 마찬가지로 우리가 power rack과 보통 이렇게 power rack 사이가 이렇게 있는데 절대 프리 웨이트를 운동할 때 여기 사이를 지나다니지 마세요.
네.
운동을 하고 계실 때.
하고 있을 때.
네, 마찬가지로 여기 막 이 사람 막 220kg 막 이렇게 들고 있어, 스쿼트.
오.
근데 갑자기 가다가 툭 치는 순간 큰일 날 수 있습니다.
안 돼, 안 돼, 안 돼. 네.
그래서 반드시 반드시 명심해야 됩니다.
아, 무조건. 네, 알겠습니다.
갈게요.
그러면 약간 이 옆에 계실 때 미리 말씀드려요.
네.
저 잠깐 이것 좀 들게요 하고 이제 최대한 안전하게 이런 식으로 신경 안 쓰이게.
아, 근데 겁나 신경 쓰여요. 겁나 신경 쓰여요. 하지 마, 제발. 진짜 내 스쿼트에 집중하고 싶은데 <laughs> 옆에서 이제 이렇게 다니고 있으면 신경을 쓰고 싶지 않은데 신경 쓰여요. 60입니다, 이제. 40 아닙니다, 여러분들.
60이요? 다들 내가 60도 못 들 거라고 생각하겠죠?
그렇죠. 이제 오조님 체중에 거의 근접한 겁니다.
오케이! 쭉!
뒤로 하나, 둘. 깊게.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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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밀어! 나이스!
와, 와, 근데 슬슬 힘들다. 와.
제가 봤을 때 80은 실패할 것 같거든요.
아, 절 자극하지 마세요.
70으로 갈까요?
70으로? 예, 예, 예.
70으로? 안정적으로?
오케이.
지금 잠시만, 이거 오조님 하이 커리어예요, 지금. 그죠? 커리어 하이예요.
<laughs> 맞아요. 커리어 high, career high.
오조님 커리어 하이예요, 여러분들. Go! 뒤로 하나, 둘.
그치. 스쿼트 깊게 앉을까요? 활짝 무릎 활짝 열면서 깊게. 더더더더더더더더더더.
아, 잠깐만. 와, 찌릿했어.
낙제했어요.
아, 난 낙제했어. 엄마.
가젤 오존 스쿼트 결과 60kg.
실패!
그러면 500까지 가려면 지금 440을 더 채워야 3대 500이 되는 거예요?
맛있는 비율이 스쿼트 175, 데드 200, 벤치 125.
와, 이걸 175를 해야 돼요? 와. 하세요, 혹시? 500 채우세요?
저는 500은 네, 그냥 500은 쉽죠.
그냥 채워요?
근데 요즘은 3대 500이 옛날보다는 난이도가 그렇게 높지 않아졌어요.
진짜요?
옛날에 롤로 따지면 플레.
네.
와, 옛날에는 엄청 그거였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근데 요즘 플레 솔직히 그거잖아요.
그치.
약간 그런 느낌.
네.
근데 오조님은 지금 아이언이에요.
네.
아이언급 스쿼트를 선보인 가젤.
자, 벤치프레스 한번 해볼까요?
과연 벤치프레스는 잘할 수 있을까요?
아.
이 징크스 같은 게 있습니다. 반드시 벤치프레스 측정을 할 때는 약간 부정 타는 게 있는데 가끔 헬스장 가면 이거 브랜드가 다른 10kg들이 또 있어요.
네.
또 다른 브랜드끼리 섞으면 부정 타요, 그냥.
아. 네.
그러니까 기분이 나빠질 수 있어요.
아. 아, 근데 중요할 것 같아요.
그거 반드시 깔맞춤 해줘야 됩니다.
네.
이거 아마 남성분들은 다 공감하실 거예요, 이거 진짜. 이 다 공감하실 거예요, 이거는. 그리고 이거 마구리. 우리 마구리는 최대한.
마구리라고 하는구나, 저거를.
이유는 왜냐면 옆으로 쏟으면 어떻게 될까요?
아, 이게 떨어져요.
그렇죠. 쏟으면 우당탕탕탕 하면서 그냥 또 옆에 또 혹시나 누가 여기서 뭐 윗몸 일으키기를 하고 있을 수도 있죠.
네. 아, 큰일 나지, 큰일 나지.
대참사예요, 그냥. 네.
가보겠습니다. 자.
가슴 활짝 열고.
어우, 뒤뚱뒤뚱해요.
가슴을 안 닿았어요.
다, 아, 말씀해 주시, 자, 찍고.
프레스. 오케이. 너무 많이 멈춰 있을 필요는 없어요.
아, 네.
확실히 센데요?
세요?
왕가슴인데요?
와, 큰일 났다. 언더아머 입겠는데, 이러다가. 아.
잡아먹힙니다. 오조님 벤치프레스 60kg 들면 진짜 대단한 거죠. 왜냐면 스쿼트 60kg를 들었는데 벤치프레스로 60kg 들면 선생님 앞으로 팔로 다녀도 되지 이제. 팔로 걸어.
<laughs> 아, 그러네. 네.
잠깐 60kg 왠지 빡셀 수 있어서 제가 오조님 보조로 갈게요 이제.
오.
혹여나 이렇게
아! 아, 진짜로!
이런 자세를 취하면 밑에 사람이 보이지 않을 수 있겠죠.
아, 아,
그리고 굉장히 불쾌할 수 있습니다. 네. 그래서 늘 할 때는 살짝 이렇게 떨어져서 그래서
아, 오케이. 가볼게요.
고! 밀어!
자, 오.
이야, 뭐야! 우와! 뭐야, 60을 드네?
아, 나 힘 다 빠졌어. 어떡해.
2.5만 더 올릴 수 있을 것 같은데.
해볼까요?
2.5, 2.5? 네.
Let's go.
좀 더 쉴게요. 오래 쉴게요, 그럼 이번에.
후. 와, 선생님 지금 약간 뿌듯해지셨어. 그러면 아, 이것도 궁금했어요, 저. 운동기구 여럿이서 쓰잖아요. 이거 탐내고 있는 사자들도 많을 텐데 제가 이렇게 앉아서 쉬어요.
그쵸.
괜찮아요?
머신 운동 같은 경우에는 사실 딸깍 한 번으로 무게가 조정 가능한데 거기는 저는 개인적으로 차지를 안 하고 있었으면 좋겠어요.
아, 그냥 바로 일어나야 되는구나.
예, 하고 바로 일어나서 내 쉬는 시간 되면 다시 와가지고 하고. 아, 근데 프리 웨이트는 이해해 줄 수 있다고 생각해요.
네.
얘는 좀 이해의 영역. 근데 프리 웨이트 같은 경우는 내 무게를 막 다 빼고 이렇게 하려면 너무 노동이잖아요. 단 여기서 최대한 주위 사람들을 농락하지 말 것.
어떻게 해요, 농락을?
이제 뭐 누워가지고 휴대폰 보면서 이제 제사를 지낸다든지 아니면 혼자 데이트를 하고 있다든지 약간 최대한 나는 정중하게 다음 세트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하면서 휴식을 하고 있다라는 걸 명료하게 보여줘야 돼요.
<laughs> 그러면 프리 웨이트 같은 경우는 몇 분 정도 쉬는 게 허용이 돼요?
그래서 보통 사람들 같은 경우는 1분 30초에서 한 2분 정도 적당히 쉬는데 방금 오전님처럼 거의 똥오줌 쌀 법한 약간 그 정도의 무게라고 하면 저는 3분에서 최장 5분까지도 쉽니다. 엄청 길죠. 그렇죠.
지금 65인가요?
65입니다.
오케이.
오전님보다 무겁습니다.
과연 본인보다 무거운 무게를 들어올릴 수 있을까요?
아우, 아쉽다.
아쉽지는 않았어요.
다 왔는데.
다 오지도 않았어요.
오존 벤치프레스 결과 60kg.
다 오지도 않았어요. 자, 데드리프트.
이제 데드리프트만 남겨두었는데요.
정지되어 있는 물체를 들어올린다고 해서 데드리프트입니다. 오케이.
네.
보통 일반적으로 3대 운동 중에서 데드리프트를 가장 무게를 많이 들긴 합니다.
아, 근데 허리 부상 이슈 때문에 이게 쉽지 않네요.
허리로 들지 않아야 돼요. 어떤 느낌이냐? 자, 우리가 벽이 있잖아요.
네.
벽에 우리가 못을 딱 박아놨어. 못을 뽑을 건데 발로 안 뽑혀. 못을 잡고 발바닥으로 벽을 밀면서 뽑아야겠죠.
아, 와.
똑같아. 얘가 못이고 발바닥으로 쭉 바닥을 밀면서 일어나면 돼요.
아, 오케이. 아, 완전 이해했어요. 와.
40kg부터 시작해 보겠습니다. 가실게요.
진짜.
오전!
Let's go.
발바닥으로 밀면서 발바닥으로 쭉 벽 밀면서 그렇지!
발바닥으로 민다. 와, 근데 허리 통증이 오긴 하네요.
다운! 아, 그래요?
네.
허리에 통증이 있으면 굳이 안 하는 게 좋을 것 같긴 해요, 사실. 예.
조금 더 해보긴 해볼게요.
아니요, 굳이. 통증이 있으면 반드시 저는 중지를 시켜요.
그래요? 아씨, 아쉬운데.
아니요, 아쉬워도 괜찮아요. 데드리프트는 40입니다, 오전님은.
100에다가
스쿼트 60kg, 벤치프레스 60kg, 데드리프트는 40kg. 160kg를 들어올린 겁니다.
<laughs> 3대 160이에요, 저?
3대 160입니다.
아, 300 언저리?
나오지 않을까?
포식자 되긴 글렀네요.
와, 300까지 얼마나 걸릴 수 있을까요?
300 금방 해요, 근데 진짜.
그래요?
예, 운동 배우고 사실 하면 300은 저는 금방 만든다고 생각해요.
네. 오.
실제로 유튜버분들 중에 사내붕어범님이라고 계시거든요.
네.
스쿼트 130kg 듭니다.
스쿼트 130이요?
예. 제가 봤을 때는 제일 괴물이에요, 제 주변에.
약간 자극받아가지고 PT 받고 싶어졌어요. 오늘 이거 보고. 이 세상에 있는 PT 쌤들이 너무 많잖아요. 뭘 보고 고르면 될까요?
몸이라는 건 사실 만들어 본 사람이 만들 줄 안다고, 저는 이론이랑 직접 만들어 본 거는 좀 다르다라는 저는 주의라서, 내가 몸을 진짜 벌킹하고 보디빌더 분들처럼 키우고 싶다고 하면 공신력 있는 그런 대회의 입상 경력이나 사실 이런 거를 보는 게 전 맞다고 생각해요.
네. 일단,
그게 아니라 정말 나는 그냥 건강적으로 뭔가 나는 증진시키고 싶어 하면 뭐 이제 NSCA, 뭐 나즘 막 이런 조금 공신력 있는 또 단체의 그런 또 자격증들이 있습니다.
네. 아, 자격증이 있구나.
예, 그런 것도 있고, 이제 실제로 또 이제 가면 바로 PT를 끊기 전에 무료 수업을 한번 받아볼 수 있어요.
아. 네.
예, 오리엔테이션을 딱 받아보면서 아, 이 사람이 이해시키면서 넘어가고 인계를 나는 보는 게 저는 좋다고 생각해요.
네. 이해를 시킨다.
왜냐면 예를 들어서 데드리프트 하는데 허리가 아파요.
예. 예.
그거 원래 그래요.
아.
원래라는 나는 단어를 쓰는 거를 최대한 기피하긴 합니다. 원래라는 거는 사실 없거든요.
원래는 없다.
네, 마찬가지로 가장 기본적인 예절이죠. 내가 쓴 기구는 어떻게 해야 된다?
아, 본인이 씌운다.
그렇죠, 본인 치워야 된다.
예.
치우십시오. 이게 일본 같은 경우에는 알코올 소독제가 배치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쓴 거 이제 샥샥샥샥 하긴 하는데 그 각 헬스장들의 문화에 맞춰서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직접 들고 다니면 되게 예쁨 받겠다. 가젤 입장에서 이렇게 주머니에 있다가 슥슥슥 계속 닦고 가고.
그러면 진짜 헬스장 일하시는 분인 줄 알죠.
아.
오존 씨, 예쁨은 다른 데 가서 받으세요.
헬스장 일하시는 분.
3대 측정도 끝났으니 이제 기구를 이용하러 가볼까요?
오존님은 지금부터 여러 가지 운동을 하면서 취향에 맞는 호와 불호를 계속해서 찾을 거예요. 네. 일단 가제를 한번 풀어볼게요.
아.
그가 어떤 운동을 하고 싶은지.
진짜 뭐가 뭔지 하나도 모르겠다.
오존이 진짜 지금 과거에서 온 사람 같아요.
<laughs> 어? 이거 좀 재밌어 보이는데?
이거 어떻게 하면 될 것 같아요? 이거 한번 해보세요.
이거 약간 이렇게 잡고 발로 차는 거 아니에요, 계속? 이렇게, 아, 아니, 빠지네? 빠지네. 이게 샌드백 같은 건 줄 알았어요. 좀 간지나는 거 없어요?
금세 다른 기구를 찾아 헤매는 오존 씨.
간지나는 기구? 네.
어어어.
어퍼컷 연습하고. 이거 미트네, 종합 미트네.
절대 해서는 안 되는 이제 예. 헬스장에서 절대 해서는 안 돼 예의를 정확하게 보여주고 계십니다. 오케이. 예. 여태까지 정말 한 7년 동안 운동 유튜브와 이제 계란짐도 운영을 하면서 오늘 진짜 처음 봤어요. 여기서 염문 하시는 분.
<laughs> 아니,
영춘권 하시는 분 진짜 참신했어요, 저는.
치고 싶게 생기지 않았어요?
헬스장에서 정말 중요한 거.
네.
헬스장에서 우리가 이거 프리 웨이트를 하잖아요. 이렇게 하다가 훅 놓는 사람이 있어요. 이렇게 놓는 사람. 실제로 이런 사건이 있었어요. 실제로 딱 지나가는데 이걸 누가 놔버린 거야.
오! 오!
그 얼굴을 그대로 팍 세게 박아가지고 안와골절이 그냥 완전히 세게 와가지고 이게.
오! 우와, 진짜로?
그래서 반드시 운동할 때는 힘들더라도 진짜로 하고 끝까지 이걸 장비를 컨트롤하면서 이렇게 해줘야 됩니다.
와, 너무 위험하다. 네. 오, 너무 위험해. 아, 그게 매너구나.
네, 하면서 내가 제일 재밌는 운동 찾아보죠.
이제 주의사항도 배웠으니 본격적으로 기구 운동도 해봅니다.
아, 이건 알아요.
아, 이건 쉽지.
이렇게
손목 일관되게 꼭.
오!
가슴 힘 들어와요.
들어와요. 오.
손목 세우고.
오.
신음소리가 독특하시네요, 근데.
오. 아, 맛있다.
맛있다는 왜 하신 거예요, 진짜?
이래야 맛있어지니까.
가젤은 맛있다라는 소리조차 낼 수 없어요, 선생님.
아,
선생님은 맛을 평가할 자격이 없어요.
그러면,
조용히
아, 끄덕끄덕하고,
끄덕끄덕 정도만 하셔야 돼요, 선생님. 예. 그리고 신음소리 너무 과해요, 지금.
아,
지금 사자와 지금 호랑이가 다니는데 신음소리에서 뭐 지금 잡아먹어달라고 지금 안달복달하는 거예요, 선생님.
조심해야죠.
예. 신음도 최소화 시켜주세요.
아, 알겠습니다.
절제 있게 다시 한번 해보세요.
음소거 모드로.
아이씨.
참은 게 이거예요, 지금.
아니 그냥 호흡을 뱉을 수 있잖아요, 그냥.
어떻게 해요? 힘이 빠져요, 그럼.
후! 들숨 날숨을 하면 되는 거잖아. 후.
오.
아이씨.
<laughs>
아 누가 호흡을 그렇게 해요?
아, 이게 습관돼가지고
이후로도 계란씨의 훈수에 따라 2두 3두부터 복근까지 야무지게 먹여가며 열심히 땀 흘린 오존씨.
레그 프레스 한번 하실까요?
이번에는 레그 프레스를 해봅니다.
레그 프레스 같은 경우에는
진짜 다리로 미는 거네요?
그렇죠, 다리를 미는 거예요. 근데 이게 마찬가지로 위치에 따라서 내가 쓰이는 근육이 달라집니다.
네. 아, 와.
살짝 여기 한 적당한 높이에다가 일단 대고 일단 발 밀어보실게요.
아, 요 정도?
쭉 밀고 무릎 관절 펴주시고 이 상태에서 이걸 쭉 돌려주시면 이제 끝까지 내려옵니다.
아.
편안하게 누워서 오케이 go!
누워서, 오.
둘, 오케이.
쭉!
최대한 요 정도까지. 6, 7, 9.
우와! 잠깐 쉬었다가 긴장감을 주는 거죠. 10개를 쉽게 채우지 않는 거야.
왜? 대체 왜?
그냥 이 몸한테 긴장감을 주는 거야. 너 10개 할 거야? 오케이, 좀만 기다려.
뭐가 있어 보이긴 해요, 근데. 오케이.
와.
오케이. 자, 땀이 나고 힘들어도 여기 오래 앉아 있으면 다음 사람은 어떻게 돼요? 못할 수도 있겠죠. 그래서 다 썼으면 일단은 저는 내려놓는 게 낫다고 생각해요.
오케이.
단 쉬는 시간이 30초 이내로 끝난다. 1분 이내로 끝난다. 그러면 앉아 있어도 되긴 해요.
아, 금방 할 거면.
금방 할 거면. 근데 이게 1분을 넘어가면 사실 기다리는 사람의 입장에서는 체감 시간이 한 10분 넘게 걸려요, 진짜.
이건 안 돼요? 여기 한 명 앉고 한 명 앉아서 한 다리씩 이렇게 하는 거.
네. 그럼 이제 헬스 트레이너님이 오셔서 이 기구는 이렇게 사용하시는 게 아닙니다 하면서 그럼 이제 PT 권유를 받는 거예요.
아,
레그 프레스 같은 경우에 무게를 다 꼽았잖아요.
네.
그럼 이제 보통 이렇게 올라가 타는 경우도 있어, 사람들이 이렇게.
와,
사람 무게를 올린다고.
이거 그냥 와서 장난치는 것 같아 보이는데.
근데 저는 이거는 이해가 되는 범주라고 생각해요. 무게를 더 올리기 위함이라고 생각해서 이것까지는 사실 이제 뭐 근데 마찬가지로 여기서 이제 막 이렇게 하면 이제 사람들이 봤을 때 불편할 수 있겠죠.
와.
이렇게 이러면서. 그래서 무게인 척을 해줘야 돼요. 이렇게. 그러니까 우리는 지금 이 레그 프레스 장난을 치는 게 아니라 우리는 지금 무게를 보조하기 위해서 이렇게 올라가 있는 거다라는 그런 얌전하게 이렇게 있어야 돼요. 이렇게. 나는 무게다.
인간 무게?
자, 한번 밀어보실게요.
와, 와.
생각보다 가벼울 거예요.
김계란을 들다. 오, 오, 들리네요.
그렇죠? 생각보다 가볍죠?
자,
밀어요.
오, 와.
그렇지. 조금 덜 내리셔도 돼요. 둘.
제가 선생님을 들고 있어요, 지금.
그렇지. 5개까지 할게요.
짜!
그렇지. 자, 지금도 신음소리 너무 과하죠? <laughs>
다리가 떨려요.
아니야, 적당한 신음소리는 괜찮아요. 호흡을 뱉는 거에 집중하세요.
오존 씨, 이제 좀 쉬셔야 할 것 같은데요.
그런 게 아니에요.
오늘 저희 운동 맛있게 했으니까, 예, so yummy, so delicious야 지금.
맛있게요? 소야미.
너무 야미하게 해서 지금 옷이 터질 것 같아요.
개 헐렁헐렁한데요?
아까 내가 입고 온 핏이 아니야, 이거 지금. 가슴 먹었고 엉덩이도 먹고 그리고 예, 많이 먹었어요 지금.
엉덩이 많이 먹었죠? 뭘 많이 먹었네요?
체할 것 같아. 너무 많이 먹었어. 3대 지금 200 치고
3대 160이에요, 선생님.
반올림 하면 200이죠.
140이,
아, 오늘 저 오운완 사진 하나 찍고 끝낼까요, 그러면?
오운완 사진이요?
예, 예. 자, 아까 전방 강사? 그 뭐죠?
전방 경사요, 선생님. 전방 강사 말고 전방 나.
어때, S라인, 강제 S라인 행.
아, 좋아요, 좋아요.
오케이.
오케이. 와, 진짜 숭하다.
팔로우 바로 는다, 이거.
아니, 오존님은 지금 운동도 가르쳐줘야 돼. 사진 찍는 법도 가르쳐줘야 돼. 아니, 지금 뭐예요, 선생님, 지금?
사회생활도 가르쳐 주셔야 돼요.
조금씩 이 거리 그 위로 그대를 보내야 했다. 귀신 잡는 용사 해병, 우리는 해병. 철피가 끓는 정열.